자, 여러분들 인피니티 레이저 피스트 전장 보급으로 요번에 풀렸기 때문에 요걸 이용한 16대16 컨텐츠 가겠습니다. 자, 일단 맵은 국룰 어설트 다리에서 시작을 하고요. 자, 우리 어떻게 할 거냐, 1레피 16명 들고요, 헤비 좀비 16명 다리 쫙 해가지고 대면해가지고 다이 깨는 그런 그림으로 갈 거고요. 1레피 A모드까지 섞게 하면은 경직이 너무 좋은데다가 넉백까지 있기 때문에 좀비가 못 이길 게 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1레피 든 인간들은 시작하기 전에 총알을 다 뺍니다. 1500발을 다 빼고요. 공회전으로 리펄서 빔 채워서 좀비 날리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할게요. 오케이? 자, 가자. 자, 가봅시다. 자, 우리 1분 30초에 스타트 할게요. 자, 그리고 학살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1, 출발! Let's go! 야, 근데 시작, 야, 이거 좀 약간 바닥에 써야 돼. 공회전 채우시고. 야, 이거 그냥 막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야, 나 한 대도 못 맞추고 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뭐야, 이거. 아니, 야, 나 진짜 한 대도 못 맞췄는데? 아니, 애들이 맞기 전에 다 날아가. 야, 이거 아예, 이거 못 뚫렸는데? 나이스. 야, 이거 너무 센 거 아닌가? 야, 이걸 약간 좀비들 탱킹하면서 일자로 오는 게 조금 이제 전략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뒤에 있는 사람들은 안 밀리니까. 번이 좋았다. 야, 이거, 야, 다리는 내가 보기 좀 길지, 맞지? 열차가 낫겠는데? 다리는 좀 긴데? 헤드 노리고 쐈다기보다 그냥 뽀에 터진 것 같은데, 이거는? 야, 이거는 여러분들 리펄서 빔의 힘이 너무 셌어. 야, 얘 못 뚫어. 이거는 다리가 너무 길다. 야, 인질실 한번 가자. 야, 인질실 한번 가자. 인질실. 야, 너무 세다. 인간 너무 세다. 인질실 한번 가자. 아니, 왜 들어와, 너? 아니, 야, 그냥 해보자. 야, 좀 뒤로 빼. 좀 에반데? 야, 함정 금지라니까. 야, 나 안 칠게요. 아이들 안 맞출게. 가자. 가능하다. 아, 나 죽겠는데? 얘들아, 좀 앞으로 나갈까? 뇌절이야? 좀 나와서 막을래? 야, 이거 그냥 막는데? 야, 영웅이 몸빵 좀 해봐! 야, 이거 그냥 막는데? 어.
와, 어! 야, 이거 개빡센데? 야, 애가 사기 충전이 안 차, 분노가. 아, 사기 충전이래. 분노가 안 차요, 애가. 홀수 뭐야, 홀수 안 돼요? 와, 야, 진짜 하드하다, 이거. 야, 영웅 사망! 야, 여기 위에서 쏘는 게 최고지. 와, 야, 이거. 와. 와, 레이저빔 지린다. 야, 누구 타노스라는데? 오, 타노스, 타노스, 얘들아, 타노스! 아, 타노스! 아! 뒤져! 야, 다리 한 번 더. 다리 한 번 더, 다리 한 번 더. 자, 이번에 좀비로 한번 맞아볼게요. 야, 타노스 몸빵 가자. 마지막에 써야 돼. 타노스 몸빵 마지막에 써야 돼. 알지? 야, 이번에 진짜 인피니티 워다. 이거 진짜.
세로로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가자. 피충 켜주고.
랜덤 무기로 킬하면 돈드림 1 킬당 500원.
아, 후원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야, 타노스 깊숙하게 들어가봐. 우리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영종 스킬. 야, 진짜 이건 진짜 이게 진짜 그거다. 진짜 엔드게임 이거, 진짜 엔드게임 이거. 피충 켜. 야, 타노스 간다. 타노스 간다. 타노스! 아, 나 떨어졌어. 야, 뚫을 것 같은데? 뚫을 것 같은데? 얘가 피충을 시켜주니까. 와. 야, 뚫었다, 뚫었다. 와, 한 번 뚫었다. 자, 2분 10초. 자, 스타트, let's go! 갑시다, 여러분. 조폭 조심하시고요. 자, 밀어, 밀어, 밀어. 조폭 조심해. 야, 타노스만 좀, 난 타노스만 좀 전담 막 할게요. 타노스만 안 오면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야, 이거 조폭 에반데, 이거? 야, 이거 헤비한테 뚫리는 거 에반데? 야, 막아봐. 난 타노스만 팬다. 야, 타노스 켰다. 얘들아, 막아, 막아! 조졌다, 이거! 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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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 인간 감염되신 분들은 밀린 다음에 계속 뚫어도 돼요. 야, 이거 막았다, 이거 막았다. 근데 하지만 타노스 저 피충 스킬이 또 은근히 빡칩니다. 그게 난 것 같은데? 야, 조졌다, 얘들아, 안 돼! 야, 죽여! 죽였어, 죽였어!
야, 막았다, 막았다. 게이득 게이득. 됐다. 오케이. 자, 1분 30초 갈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는 침실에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침실 1레피 부두 15마리 1분 30초 시작. 끝. 야, 그냥 죽는데? 어? 야, 인간이네. 빡센데, 빡센데 이거? 야, 조폭, 야, 이 침실전은 조폭 안돼. 야, 이거 접근 불가야 이거. 안 막히게 설게요. 야, 이거 못해 이건. 야, 부팅해봐. 부팅도 해봐. 야, 이거 답 없는데? 와. 어! 나 용좀인데. 아! 야, 내가 한번 뚫어본다. 뚫어보자, 뚫어보자. boosting 가자. 야, 이 자리 좋아. 지금 돌고 자리 좋아. 아. 자, 2분 출발해봅시다. 이번에 사이코 좀비 아, 시보드 생룡. 야, 연막 치는 게 좀 빡셀 거야 아마. 갑니다. 야, 근데 사이코 좀비 들여가지고 되겠냐? 야, boosting해도 돼요 여러분들. boosting해도 됩니다. 야, 근데 사이코는 내가 보기에 못 들어. 얘는 너무 느려. 이속이 연막 치면 느리니까. 얘는 내가 보기에, 야, 안 보이는데? 야, 영웅 몸빵 싫어요? 와. 안 돼요, 안 돼요, 타노. 안 돼요, 막아요. 어허. 타노스야, 타노스 나갔다가 들어와, 그냥. 큰일 났다, 얘들아. 조졌다. 야, 그냥 감염하지. 야, 인간이었다가 죽어서 그런가 보다. 야, 이거 못 뚫어, 못 뚫어. 야, boosting 온 거 밉니다. 오, 연막, 오. 와. 뚫렸어, 하나. 야, 뇌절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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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되신 분들도 죽어야 돼요. 대가리. 아, 뚫렸다. 야, 뇌절에 뚫렸다. 뇌절에 뚫렸어.
박살 박아버리기! 아! 뇌절해버렸다! 자, 인간은 여기서 있고 좀비는 여기서 오시면 돼요. 야, 얘네 뭐하냐 얘들아? 썸네 각이라고 이거? 자, 갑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사이코 좀비야, 쿵 좀비야, 헤비 좀비야 만나. 존복 가능합니다. 야, 얘도 막기가 좀 쉬운데? 야, 스폰되면 그냥 그대로 잡으세요. 스폰되면. 야, 존복 보소. 야, 스폰되면 그냥 바로 잡아. 야, 뚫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어, 헤드샷 뭐해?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사이코 견제 한번 해봐. 야, 뚫렸다 이거. 조졌다. 난 평정심을 잃지 않고. 평정심 잃었어. 내려와 내려와. 올라간 애들 내려와. 대가. 아, 망했다. 자, 2분 30초. 자, 출발해볼게요. 이번에 좀비 해가지고 지대로 한번. 야, 이거 썸네일각 내가 보기엔 나와. 가보자. 2분 30초 출발. Let's go. 존버 던져. 빡센데? 야, 이건 뚫었다. 이건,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야, 이거 진짜 뚫었다. 야, 이거 숨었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에, 잠깐 숨었다. 피충 좀, 숨 좀 고르고. 덮쳐! 아, 대가리. 야, 이게 여기 한번 뚫는 순간 끝이야. 자, 오케이. 여러분들 1레피 16대 16 여기서 끝. 끝. 여기서 끝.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잘 도와주셨어. 고맙습니다.